나폴레옹은 오십이 년간 팔천 권의 책을 읽었답니다. 이집트 원정 시 천 권의 책을 배에 실었다고도 합니다. 책 읽는 영웅이었습니다. 세계적인 설교가 스펄전은 삼만 권의 장사가였습니다. 빌 게이츠는 하버드 대학교 졸업생보다 독서가 더 중요하다고 했고, 명성을 날렸던 티비 진행자 오프라 윈프리는 독서가 내 인생을 바꿨다고 했습니다. 독서는 지성을 밝히고 삶을 푸르게 만듭니다. 그러나 영을 살리진 못합니다. 하지만 성경은 영을 살리고 삶을 변화시킵니다. 위대한 지도자들, 그 명이 길었던 사람들은 모두가 성경의 사람들이었습니다. 성경 읽는 사람들 모두는 다 강한 사람들입니다. 성경은 선택 도서가 아닙니다. 필독서입니다. 다독도 필요하고 필사도 중요합니다. 그러나 읽고 깨닫고 그대로 사는 결단으로 이어져야 합니다. 성경을 눈으로 읽고 입으로 소리내 읽고 그 소리를 귀로 듣고 손으로 쓰고 영혼 깊숙이 새기고 그리고 삶을 결단한다면 바른 읽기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. 읽은 대로 믿고 믿은 대로 사는 삶, 그게 바른 성경 읽기입니다.